안녕하세요. 정보쌤이에요. 이번 시간에 만들 페이지는 강사 매출 현황 페이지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만들었던 페이지와 별반 다를 바가 없어요. 오늘까지는 복습하듯이 수업을 듣고 다음 시간에는 새롭게 배우는 내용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살펴볼까요? 강사 매출 현황 페이지입니다. 보면 총 매출의 원 표시와 천자리 쉼표가 있네요. 이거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부분과 똑같은 조건이고요. 다만 강사명과 총 매출 부분이 오른쪽 정렬되어 있어요. 본격적으로 코딩을 시작해볼까요? salary 페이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제목까지는 복붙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바로 이 제목 밑에 이 부분에다가 폼 부분을 만들면 되겠죠? 표를 삽입하기 위해서 폼부터 만들어 줄게요. 폼 안에다가는 테이블 명령어 넣어야 되겠죠? 테이블에는 테두리를 의미하는 border, style border가 들어갈 거고요. 폼 부분에는 표 가운데 정렬 스타일을 넣어 볼게요. 스타일은 쌍따옴표 해주시고요. 세 개 세트로 외우라고 했었죠? Display, flex, align, 찍고 items center, justify, 찍고 content. 그 다음에 텍스트 정렬도 지금 해줄게요. Text align center 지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명령어 안에다가 행과 열을 하나하나 추가할 건데요. 먼저 행을 의미하는 tr 명령어 넣어주시고 tr 안에다가 열을 의미하는 td 넣어주어야 되겠죠? 문제를 보면 현재 열이 4개 있어요. 강사 코드부터 총 매출까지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줄에는 강사 코드 넣어주시고요. 요거 복사 붙여넣기 바로 밑에다가 해볼게요. 두 번째는 강의명, 세 번째는 강사명, 마지막으로 총 매출 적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똑같이 일정한 간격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td 옆에다가 스타일은 해주시고요. 간격을 의미하는 width 150픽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복붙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한 거 저장하고 실행해 볼게요. 행이 이쁘게 추가되었네요. 바로 밑에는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연결 코드가 java로 들어가야 되겠죠? 슬래시 tr 밑에다가 이 부분에 데이터가 불러와져야 되기 때문에 java 코드를 쓰기 위해서 꺽쇠 퍼센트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여기 사이에 기본꼴 외웠나요? 첫 번째 줄엔 인코딩이었죠? request.set character encoding 자동 완성 선택해 주시고요. UTF-8로 인코딩 했었죠? 끝에 세미콜론까지. 바로 밑에는 데이터베이스 성공했을 때 부분을 try 부분에다가 데이터베이스 실패했을 때는 catch의 예외 처리 exception e 변수로 받아오기로 했었고요. e.p만 입력해도 print stack trace 여기 이렇게 뜨죠? print stack trace 예외 처리 부분까지 만들어 주었습니다. Try 안에다가는 SQL 코드부터 적으면 됐었는데요. String 타입으로 SQL 만들기로 했었고요. 끝에 세미콜론까지 미리 찍어줄게요. 오타 없이 조심하시고 여기에는 검색을 해서 불러와야 되니까 select가 들어갈 거고요. Attribute가 총 4개죠. 강사 코드부터 총 매출까지. 강사 코드는 teacher code attribute, 강의명은 class name, 강사명은 teacher name. 마지막으로 총 매출은 매출의 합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합계를 구하는 함수가 들어가야 되겠죠? 함수는 sum을 이용할 거고요. 강의료의 합계이기 때문에 강의료, tuition의 합계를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집계 함수도 attribute 이름을 주도록 할게요. 다른 건 attribute 이름이 이쁘게 이렇게 있는데 sum 부분은 함수가 들어갔고 attribute 이름이 이쁘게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salary라는 attribute 이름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띄고 from 이제 써주면 되는데 보기 좋게 줄바꿈을 하기 위해서 여기 from 앞에 따옴표 한번 닫고 더하기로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Salary 뒷부분에 이렇게 한 칸 띄어쓰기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 왜냐면 한 칸 띄고 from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 띄어져 있어야 합니다. From 써볼게요. 우리가 만들었던 테이블을 보면 teacher code, 그 다음에 teacher name, class name 이렇게 세 개는 teacher 테이블에 있었고요. Tuition, 강의료 부분은 바로 클래스에 있었네요. 클래스 테이블에 이렇게 tuition이 있었어요. 두 개의 테이블이 필요하기 때문에 두 개의 테이블 from절에다가 적어줄 거고요. 겹치는 attribute가 뭔가 봤더니 여기 보면 teacher code가 겹치네요. From절에다가 tbl teacher 202201 얘를 너무 기니까 T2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받을 거고요. 두 번째로 tbl class 202201 얘도 이름이 너무 기니까 얘는 CL이라는 이름으로 앞으로 받을게요. 한 칸 띄고 where where절에는 join식이 나와야 되죠. where절 역시 한번 이렇게 끊었다가 더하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어줄게요. where절에다가 join식을 쓰기 위해서 T2에서 teacher code가 CL에서 teacher code와 같습니다. Join식을 썼으면 항상 select절 다시 봐야 되죠. Teacher code가 지금 join이 되어 있기 때문에 select절에 teacher code가 있는지 봐야 되고 이 select절에 있는 게 어떤 테이블 거를 갖고 올 건지 이렇게 테이블 명을 항상 명시해 줘야 됩니다. Teacher 테이블 걸로 불러와도 상관이 없고 클래스 테이블 거 불러와도 상관없어요. 일단 teacher code 앞에는 반드시 이렇게 붙여 주어야 되고요. 여기까지만 결과를 생각해 보면 sum tuition을 했기 때문에 모든 매출이 합쳐져서 나올 거예요. 모든 강사의 매출이 합쳐져서 나올 거예요. 그런데 문제를 다시 보면 강사별로 매출이 나뉘어져 있죠. 총 매출이 하나로 합쳐진 게 아니라 강사별 매출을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사별로 그룹을 나누어 주어야 되는데요. 바로 이 where절 다음에다가 한 칸 띄고 group by teacher code 해주셔야 되겠죠? 강사별로 매출 합계를 구하겠습니다 해주어야 되고요. Teacher code는 방금 전에도 얘기했었지만 요 CL 앞에 붙여주어야 되겠죠? 그리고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MySQL에서는 안 그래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select 절과 group by 절이 항상 똑같아야 돼요. 단 이렇게 함수를 쓴 부분은 빼고 original attribute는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요 class name과 teacher name 이 부분도 뒤에다가 콤마로 이렇게 똑같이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좋게 group by도 한번 선생님은 끊었다가 갈게요. 이렇게 SQL 작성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SQL을 다 썼으면 이제 SQL을 생성할 차례죠. Pre 입력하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보시면 prepare Prepare statement가 떠야 되는데 안 뜬다. 그럼 이유가 있어요. 바로 맨 윗부분에 데이터베이스 페이지 db.jsp 연결을 안 했죠? 1번 줄에다가 아래 거 보고 똑같이 꺽쇠 퍼센트 골뱅이 해주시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우리한테 낯익은 include 뜰 거고요. DB 파일 연동하기 위해서 파일은 db.jsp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대로 써야 아래쪽에 pre만 입력해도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이렇게 prepared statement 자동 완성 뜰 거예요. 자동 완성이 안 뜬다 그러면 항상 요 맨 위에 db.jsp 연동했는지 확인하세요. 다시 아래로 내려와서 prepare statement를 pstmt라는 변수로 받을 거고요. db.jsp에서 db 연결을 con이라는 변수에 했었었고 con점만 입력해도 자동 완성 이렇게 뜨지요. 맨 뒤에 세미콜론. 생성된 SQL에서 결과값을 불러오기 위해서 결과집합 result set 만들어 줄 거고요. 얘는 rs라는 변수에다 만들게요. 내가 생성했던 pstmt 점 눌러보시면 자동 완성에 execute query 첫 번째 뜰 거고요. 세미콜론. 결과집합 생성됐습니다. 그럼 이제 결과를 불러오기 위해서 rs.next 괄호까지. 근데 결과를 한 개만 불러올 게 아니라 여러 개 불러올 거니까 while문 겉에 덮어 써야 되죠. while문 겉에 덮어 쓰고 중괄호 열어주시고 이제 여기 안에다가 trtd 이용해서 행만 추가하면 되죠. trtd는 html 코드이기 때문에 한번 java 코드를 이렇게 닫았다가 밑에서 java 코드 이렇게 다시 시작하게끔 열어주시고요. 여기 사이에다가 tr부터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tr 안에는 td 들어가야 되고요. 열에다가는 내가 위에서 만든 결과집합인 rs 이 결과값에서 값을 불러와야 되죠. java 코드에서 불러오니까 이렇게 꺽쇠 퍼센트 열어주시고 결과는 는으로 받아온다고 했습니다. 는 해주시고 rs.get string 이렇게 get string 첫 번째 attribute 값 갖고 오겠습니다.
첫 번째 attribute는 teacher code죠. Teacher code 갖고 오겠습니다. 써준 거고, 요 부분 컨트롤 C 복사해서 컨트롤 V 한 다음에 두 번째 attribute로 바꿔주세요. 두 번째 attribute인 class name 갖고 오겠습니다. 세 번째 attribute인 teacher name 갖고 오겠습니다. 네 번째 attribute인 salary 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했으면 실행해 볼게요. 짠! 여기 보니까 강사 코드가 100부터 400까지 차례대로 정렬이 되어야 되는데 차례대로 정렬이 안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강사명이랑 총 매출이 오른쪽 정렬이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총 매출 부분에 원 표시와 천자리 쉼표가 있어야 해요. Salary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강사 코드별로 정렬을 하기 위해서 위에 SQL에서 group by에서 끝났었죠. 이 group by 뒤쪽에다가 order by 이용해서 정렬해 줄게요. order by cl.teacher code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Teacher code별로 정렬해 주세요. 다음으로 세 번째 attribute와 네 번째 attribute 값이 오른쪽 정렬이었어요. 세 번째 attribute와 네 번째 attribute의 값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오른쪽 정렬하기 위해서 td 옆에 스타일은 해주시고요. text align 땡땡 right, 오른쪽이니까 right 해줄게요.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바로 밑에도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attribute, 바로 이 부분, 요 salary 부분이 원 표시와 천자리 쉼표가 있어야 되니까 위에서 형식을 바꿔서 여기에 불러와야 되겠네요. While문 밑에다가 엔터 한번 해주시고요. 숫자를 불러올 거기 때문에, 즉 number 타입을 불러올 거기 때문에 int 형식으로 salary 불러올 거고요. Salary는 위에서 보면 sum tuition이죠. Tuition의 합계 구한 거고 salary를 는 해주시고요. 요 rs.getString 이 부분을 salary로 일단 받아올게요. 요렇게 빨간 밑줄이 뜬 이유는 string 타입이 아니라 int 타입이라서 int 할 때 i는 대문자라는 거 유의하시고요. Int 타입으로 받은 이 네 번째 attribute인 salary, sum tuition 부분을 형식을 바꾸기 위해서 decimal 기억나시나요? Decimal format 여기 두 번째 있네요. Decimal format 얘를 갖다 transformat이라는 변수로 일단 받았었고 new decimal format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괄호 열고 요 안에 내가 원하는 형식을 직접적으로 써주면 되죠. 원 표시는 리을 한자에 있고요. 리을 한자에 여기 세 번째 있네요. 원 표시 샵샵샵 콤마 샵샵샵 콤마 샵샵샵 맨 뒤에 세미콜론까지 찍을게요. 바로 밑에다가 string 타입으로 salary 2 받아볼게요. salary 2라는 변수 만들어 줄 거고 바로 위에서 만든 이 transformat 얘를 갖다가 받아올게요. 포맷 받아올 거고 여기에 salary, 즉 salary 값의 포맷 형식을 위에서 바꾼 transformat, transformat은 즉 요 부분이었죠. 원 표시 붙고 천자리 쉼표 붙은 부분 salary format을 요 transformat으로 바꿔서 salary2라는 변수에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salary2를 갖다가 바로 밑에 요 행 부분에 불러오게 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저장하고 실행해 볼게요. 실행을 하려고 봤더니 오타를 찾았어요. 항상 오타 없게 조심하시고요. 실행해 볼게요. 짠! 결과가 아주 이쁘게 나왔네요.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원 표시를 붙이고 천자리 쉼표를 붙이는 부분을 잘 기억하면 나중에 소수점으로 바꾸는 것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선생님이 영상을 올리기 전에 질문을 받아서 소수점 부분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salary.jsp에서 이 부분이었죠. 형식 바꾸는 부분이. 이 부분에서 소수점 두 자리다. 그럼 맨 뒤에 점 00만 붙이면 돼요. 이 상태로 저장하고 새롭게 실행을 해볼게요. 짠! 요렇게 나타납니다. 지지난 시간부터 이번 시간까지 배웠던 이 십진법 형태를 바꾸는 방법, 숫자 형태를 바꾸는 방법을 꼭 숙지하셔서 시험 볼 때 당황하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